안녕하세요. 만만한 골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백스윙을 정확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요, 이렇게 하프 위치에서 헤드가 이렇게 되어 있는 분들과, 두 번째는 하프 위치에서 내 허리 옆 라인 혹은 그것보다 약간 앞에 있는 느낌의 차이예요. 우선 첫 번째, 이렇게 뒤로 빠졌을 때 문제를 말씀드릴게요. 내 몸의 회전량에 비해서 몸은 이만큼 왔는데 내 명치가 그쪽을 보고 있죠, 여러분들은. 근데 그것보다 헤드가 더 뒤로 틀어졌다는 것은 그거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손을 이렇게 돌렸다는 거예요. 손을 많이 쓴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자, 스타트 때부터 먼저 이렇게 써서 이렇게 뒤로 나가게 되면 이 상태가 벌써 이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대부분 붙게 돼요. 그럼 이제 공간이 없죠. 제가 그렇게 누차 강조하는 편안하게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져요. 그럼 대개 이런 분들은 이 다음 동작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치켜 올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공간을 또 나중에 확보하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요즘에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GG body turn을 한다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앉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헤드가 너무 가파르게 있죠? 이렇게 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대부분 이런 분들께서 어떻게 치냐면 다시 이렇게 돌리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또 생기냐면요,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가파른 상태에서 뒤로 돌리면서 앉으면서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요. 그렇죠? In to in으로 해야 되니까 그냥 떨어지면 가파라지니까 손을 뒤로 돌리면서 상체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치게 되죠. 상상만 해도 하기 싫죠, 이런 동작은. 그래서 결단코 헤드가 몸보다 더 뒤로 빠지는 형태의 백스윙은 좋지 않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좋은 느낌의 백스윙의 모양은요, 셋업을 해서 테이크백을 할 때요, 테이크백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테이크백을 할 때 절대 여기서 손이나 팔을 써서 뒤로 돌려내는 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척추의 기울기가 이렇게 바뀌면서 이쪽이 열리면서요, 그대로 클럽이 따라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클럽 헤드는 비교적 내 몸, 명치 앞에 있거나 그거보다 약간 앞쪽에 있는 느낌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오른팔하고 몸 사이에 이 간격이 충분한 공간이 확보됐죠. 이 상태만 돼도 벌써 어깨 회전은 거의 90% 이상 끝난 거예요. 그럼 나머지 10%는 여기서 손목을 살짝 코킹을 해주면서 만들어지죠. 그죠? 그럼 거의 다 끝났죠? 네, 여기서 코킹을 해주셔도 되고, 뭐 어떤 분은 힌지를 걸으셔도 되는데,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힌지를 거는 분들, 이제 만약에 내가 스트롱 그립이나 강한 훅 그립을 잡고 계신 분들이 그립만으로도 이미 상당히 강한 그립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어지간하게 돌려도 스퀘어하게 맞는다면, 그런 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힌지까지 걸어버리면 클럽 헤드가 상당히 이렇게 닫히게 되죠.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원래대로 돌려오면 클럽 헤드는 상당히 닫혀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악성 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나는 강한 스트롱 내지 훅 그립을 잡고 힌지를 걸어도 정말 나이스하게 다이나믹하게 왼쪽을 잘 충분히 열어서 이렇게요. 이렇게 열어서 내가 스퀘어 상태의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 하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한두 번 좀 되다가 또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또 훅이 나왔다가 또 약간 고쳐졌다가 반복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잡은 그립의 모양에 따라서 힌지를 거는 양도 스스로 좀 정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약한 위크 그립을 잡았다. 이렇게 위크 그립, 이런 약한 그립을 잡은 분들은 힌지를 많이 걸어 주셔도 돼요. 그렇죠? 근데 스트롱 그립을 좀 위크에서 스트롱으로 가면 갈수록 힌지를 거는 양을 조금 적게 적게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공간 나왔죠? 그럼 이 상태에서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코킹이 되면서 넘어갔죠? 그럼 헤드는 이 정도 모양이 있어요. 팔꿈치도 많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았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body turn, 지지 body turn 하면 살짝 앉아주면 클럽 헤드는 좀 더 뒤로 떨어질 수 있겠네요. 이 상태에서 왼쪽 몸통을 옆으로 이렇게 비켜주면서 스윙을 해내면 지지 body turn이 훨씬 쉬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런 느낌으로 제가 구분 동작으로 한번 쳐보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셋업 가볍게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이나 팔을 쓰지 말고 이 삼각형 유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만 이렇게 기울여 주고요. 이게 1단계. 그 다음에 손목을 살짝 코킹을 넣어주고요. 2단계. 그 다음에 살짝 앉아주고요. 3단계. 그 다음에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영상 잠깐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이거를 조금 50% 느낌으로 연결을 시키면 백스윙 안고 돌리고, 그렇죠? 상당히 부드러워 보이죠? 자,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이 부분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프로의 만만한 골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